나 너무 세, 세, 세거든요.
뒤쪽에 치중되는 느낌이라서 익수 일라오이 선픽!
일라오이.
이게? 와, 익수!
아, 진짜.
최채탑! 다 쓸려도 이상하죠?
어어어.
어?
이거 위치가 안 좋아요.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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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그 물론 예,
어, 한 방에 이게
익수!
이게!
어,
생존!
어,
자, 자, 저기.
익수 살기 살았어요.
예, 버텼어요, 일단.
네, 저걸 버텼네요.
예, 버텼어요. 그래서!
와, 씨.
저걸 끌었어요.
익수 속도가 장난 아니죠. 궁이 발동된 상태이기 때문에.
네.
알고 있었는데 전멸 쓰기 싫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뽀삐 뒤로.
어, 이거 벽, 벽인데요?
어, 이거 많이 먹네요. 벽, 벽.
네, 벽 조심해야죠.
상황 좀 위험했습니다만 키를 밀었습니다.
그냥 밀어내고, 그냥 밀어내고 키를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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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대로!
파이크, 파이크 점멸 실쿨이거든요.
APK! 어,
그 강인한, 어, 벽에!
어, 이거, 그래서, 아니, 지금
아, 익수!
와, 수,
익수가 이렇게 난동 부리기 시작하면 익수의 난동 부리는 능력은 LCK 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익수!
그냥
소환사 협곡을 가로지르면서 난동 부리거든요.
아무데나 들어 누울 수 있을 만한 익수였어요.
네. 전익수 선수의 로밍력.
네.
그 무게감을 잘 견뎌내고 있는 익수가 역으로 돌아오고 있고요.
대포턴이에요.
네.
그냥 맞으면서
어?
어어어, 아니 이게,
이거 썼어요!
와!
아, 이게
어어?
익수!
무게감이 익수!
익수가 끌어당겼죠? 대시기를 무효화시키기 때문에
근데 이거 너무, 예. 아, 물론 익수 선수가 슈퍼플레이한 건 맞는데, 좀 아쉽겠네요.
뽀삐가 진짜 대식이 있는 친구들 상대로 완전 카운터 역할을 제대로 하는 장면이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이 판에서.
그렇죠.
어, 이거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어어어어.
익수!
이런 거, 이런 게 조합을 카운터 치는 거죠?
네, 지금!
끝났어요! 전투 끝!
익수?
예, 진짜 전투 끝이에요. 그냥
예!
어, 잡았어요, 익수!
도망가야 돼요, 한화생명. 이거 초비상 한화생명 이거 난리 났어요.
자, 투대지!
완전 느껴집니다, 이제는. 체감이 돼요, 게임이.
진짜 노전멸! 이건 먹었죠?
예, 익수가 막 앞으로만 안 나오면.
익수.
잡을 딜이,
어, 조금 앞에. 뒤쪽 앞에. 여자살 이후에, 그런데. 그런데,
예.
어, 이게
아.
자, 든든하죠, 진짜, 이거.
어림도 없죠?
아, 너무 쉽게
아,
익수가,
뚫리네요.
투대지.
예, 지금 뽀삐와 알리스타가 저러고 움찔움찔하면서 허우적거리고 있으면 못
네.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들어가요.
어?
예, 못 들어가요, 저쪽을.
레넥톤이, 레넥톤이!
레넥톤은 그냥 다르는 아이스크림이에요.
못 움직여.
너무나 달콤하게 먹었죠?
굳건한 태세!
예, 그 시크릿은 예, 그냥 다들 이러고 맞으면
익수 태세!
네!
우리가 돌아왔다!
그 big name들이, 과거의 big name이 현재도 big name이라는 걸 보여주고
예.
자, 고치!
있어요!
와,
또 날아갔고,
잡혔고요.
못 막아요, 못 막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시크릿!
시크릿
APK 프린스!
날아갑니다. 넥서스가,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체제!
제제!
APK 프린스가 승자전으로 갑니다!
이변이 발생했어요. 뭔가 술렁술렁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APK 선수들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기는 게 당연한 거였어.
맞습니다.
이런 얼굴 같은
아, 일단 영어 당겨지면 그냥 피곤해요, 영어 당겨지면.
또! 영어 또 영어! 말랑 때리고요.
예.
자, 죽고 난 뒤.
어, 그래도 어, 어, 이번에 들어갔어요.
어? 아, 이번에 올렸어, 익수!
어, 그래도 예.
익수 생존!
와, 이수가 근데 이거 끌어들였어요.
와, 익수 생존! 예!
그렇죠. 끌어들였어요, 또.
그래서
이 화염을 혹시 혹시 에이피케이가?
먹는 그림이죠?
그런데요 지금?
정신 집중해서 귀환하는 쪽은 진에어예요.
와, 이거 먹었어요.
와, 익수를 못 넣습니다, 연이요.
익수가 아이템 트리 자체가 되게 tanky하게 가고 있어서 한 방에 잘 안 터지거든요, 웬만하면.
그렇죠. 칠흑의 양날도끼 하나만 들고 정령의 영상을 또 진작에 올려놨고.
자, 그러면 자, 와!
그러면 남은 인원도 이게 상대는 탈리아가 아니라 볼리베어라서
다 와! 그렇죠?
네.
결국 서포트 아닙니까, 서포트!
그래서 이 혈전의 끝은
야, 이십오 초나
네.
아!
남았는데. 자, 이거 아니,
상륙작전!
나를, 제발 시간을, 시간을,
아니, 했어요. 아니, 근데 상륙작전이 안
예.
네!
됐어요. 지금 대포도 있거든요.
쳐다보지 마! 킬림 보지 마, 킬림 보지 마!
대포도 있거든요.
네.
자, 이거 어떻게든 어떻게든 근데 어떻게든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으아!
십 초나 남았습니다.
땅들 깨고 사십 분 만에 경기를 마무리 짓나요?
제
제제!
누가 어떻게 갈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근데 탑 아트록스가 됐든 탑
아! 나왔나요?
나온 것 같은데요.
매콤한!
그만.
예.
네, 이거 이만 이만.
예,
네, 이만.
누가, 예.
익리베어 나온 것 같은데요? 바로 궁 쓰면서 그냥 딜교환하죠?
예.
예. 자.
그냥 삼분의 일 피 만들어버리자. 그냥 찢어버려.
예.
예.
킬
그래, 달려 들어가서, 아,
그래서 이거네요.
와!
이거네요.
이겨버렸습니다.
예.
이거였어요. 익수가
이거예요.
예.
생각한 그림 이거였습니다.
예.
보고요.
깊숙이 태를 뒤쪽.
그래서 정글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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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말랑 한번 잡아보자. 네.
정글에 사는 괴물.
자, 한 번은, 예.
와, 이건
한 번은 차겠습니다.
예.
도망갈 수 있나요?
없거든, 뭐 없는데요.
와, 솔로 킬!
와, 제압, 제압되었습니다.
예. 진짜 곰이에요.
야.
야생에 사는.
잡아먹었어요.
네, 백텔 타고 와서 솔로 킬을 먹었습니다.
예. 곰 앞발치기 저런 식으로 하면 아, 볼베 솔킬 진짜 무서울 거예요.
말랑, 말랑 사냥, 예.
찬
그냥.
이동기가 없으니까 저쪽으로 가는 게 최선이거든요.
나 너무 세거든요.
상대가 비슷하게 먹거나.
그리고 마법사의 최후 나왔어요.
그런데
예.
이거
훨씬 셉니다. 이거 그래서 그리고
여차하면은 카카오도 가능해요.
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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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리아까지.
카카오! 길 막았다! 예.
어, 그런데 와, 이거 에이피케이
오, 아, 근데 진짜 이건 상대하는 top 딜러들이 너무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네.
뭐 저런 거래.
비벼봐,
화염정 챙깁니다.
솔직히 에이피케이라면 말씀하신 대로 좀 덤빌 수 있었다고 저도 봐, 보는데 그래도 에이피케이가 어떻게든 침착하려고
비벼봐 그럴 줄 알았어요.
예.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또 중요한 순간이고.
어?
아이, 승강전인데.
예.
예.
그러니까 원래라면 할 것도 어 어?
어, 여기서 한번 익수가 뒤로 넘겼죠? 말랑!
이거 익수가 익수가 괴물이 돼요.
말랑 생존 가능한 거야? 쫓아가서 네.
익수 괴물이에요, 그냥. 익수 괴물이에요.
자, 그리고.
말랑 죽지 않나요?
예, 익수
말랑
네.
뛰어내야죠.
죽었고요.
죽고.
익수, 익수, 패시브 발동,
그리고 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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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린다랑까지
패시브 발동, 쭉쭉쭉쭉.
죽었어요! 더블 킬! 폭풍이 택한 자 익수!
예.
네. 탑쪽 타워도 깨고요.
이거 그래서 지금 바로 나오는데요.
그러는 가운데 이십 분도 딱 됩니다.
예.
이십 분도 딱 돼요.
익수 집 갔다가 순간이동 타면서 바로 쳐보자.
네.
익수 여기 있었어요. 어흥 넘겨버리고.
일단 달라붙으면 뛰어냈는데 그게 또 하필 루트 옆으로 갔어요.
네.
예.
그래서 루트 입장에서 이 곰을 떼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차오릅니다.
여기. 네.
유사문도.
폭풍이 택했죠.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야! 나이스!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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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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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론 십팔 초거든? 세네텔!
대체
자야 근처에서 카이사가 딜하다 죽어도
볼리베어 아트록스 남아.
결국 에이피케이의 다른 챔피언들이
예.
오, 그래서 지금
어?
타워가 있든 없든
어, 말랑이
어?
벽도 치고 말랑 일로 와!
지금 완벽하죠?
말랑이, 아, 말랑!
네, 말랑 어디로 가야 하오?
사방의 적입니다.
팀의 에이스라고 볼 수 있는 말랑도 지금
리신 힘이,
오버데스로 바뀌었어, 오버데스로.
네!
리신이 쭉 힘이 빠졌어요.
와, 진짜 APK 프린스
자, 일 분 발언.
진짜 익수의 게임 지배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얘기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예.
아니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팔 킬 나왔는데 오공삼이에요. 오공삼.
그렇죠.
킬 관여율이 무슨 정글러입니까? 백 퍼센트예요.
그러게 탑! 앞서서 익수가 달려들면서 한 명 그냥 뒤집어버리면 달려들면서 네 발로 컷!
어, 사족보행! 그래서 먼저 노바 뒤집으면서 이니시하지 마라.
자, 여기서 근데 일단 예, 딜러가 딜러가 딜을 하는
그 다음에 그냥 터뜨려.
린다랑 죽고
상황이거든요.
쭉, 쭉 밀고 들어가죠.
딜러가 딜러가 프리 딜 구도예요.
네.
쭉.
와!
에이스 나올 수 있겠는데요!
APK 프린스!
잡아도 돼. 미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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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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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가.
자, 린다랑 아웃!
아니고 루트랑 눈 마주쳤어요, 익수.
말랑 아웃. 네, 루트 양쪽에서 샌드위치!
와.
아, 경기 끝났죠?
와, APK
막을 힘이 없습니다. 패승승으로 전환!
제제!
제재! 볼베가 이걸. 아니, 익수가 볼베를.
이야, 진짜.
예.
나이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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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제 빠져, 빠져, 빠져.
준비하고 있었죠, 시크릿 선수.
우와, 무빙 지렸다.
익수의 지금 포지셔닝을 봤을 땐 여러 가지를 동시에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어, 레드 빼먹을 수 있으면 기분 좋고요, 이럴 때.
자, 레드. 어? 자는데요?
네.
오, 다시.
일단 치면서 포지션 강제하는 것
네.
어, 여기서 만날, 어, 예.
같은데,
그리고 위치.
그리고 장로 드래곤도 하나의 좋은
자, 익수. 네.
자, 카카오가
바리케이트, 바리케이트가 되거든요.
익수 나왔다!
지금 뒤에서 나왔어요.
네.
어, 그래서 그래서
어, 예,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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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자, 장로, 장로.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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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자, 벽 치고.
탈리아 벽치고. 어, 자, 이러면 벽치고 끌어당긴 다음에 bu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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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st!
벽 치고. 벽 치고. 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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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나요? 빨간 불 붙었어요!
먹었어요! 이러면 그런데다가 이게 드래곤이 많아서 어마어마한 화력이 컸는데 앞라인 보자, 앞라인 보자, 앞라인 보자!
고인경! 네. 네, 고인경! 루트가, 루트가, 실비!
녹여라!
두명전사!
자, 웨이브 저기
예.
에이피케이가
있고요.
사십여 초.
예, 이거 사십여 초면은 어, 예.
오, 익수가 지금. 루트가 집에 못 갑니다.
지금 여기서 향기가 난다.
순간이동도 있거든요.
네.
순간이동도 있어요.
네.
이거 어마어마한 철거 속도를 지금 다섯 명이 다 살았기 때문에 보여줄 수 있을 것
예.
그래서 순간이동으로 복귀 최대한.
같아서.
이거
이대로 여기서 집 갔다가
시간을 끌어냅니다.
다이아도 살아있어요.
시간을.
에이피케이가 쾅쾅
네, 거의 다 왔어요.
에이피케이가 십 초.
에이피케이 두들기고 있어요.
APK.
쾅쾅.
이제는 엘씨케이다.
예.
씨케이가 아니라 LCK.
빅 마운틴이 빅 마운틴이 무너지고
대포도 있어요.
네,
있습니다.
대포도 있어요. 이거
쌍둥이 하나.
이거 이러면
이거 끝났습니다. 이거 넥서스 점사해야죠.
쌍둥이 둘.
점사 점사 점사.
넥서스 일점사 제대.
에이피케이
APK 프린스 이천이십 LCK 스프링 진출합니다.
신병 받아라.